네, 안녕하세요. 17년차 암 전문의 문용화입니다.
네, 암 전문의 김슬기입니다.
네, 교수님 17년간 이제 암 환자를 보시면서 혹시 항암 치료의 부작용은 얼마나 지나야 좋아져요?
항암제 부작용이라고 하면 사실은 급성기에 생기는 부작용도 있고 오랜 기간 지속되는 만성 부작용도 있긴 한데요. 네, 오늘은 급성 부작용이 아니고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만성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보통 일반적인 세포 독성 항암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요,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는 항암제가 정상 세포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항암제의 원리 자체가 빨리 자라는 세포에 모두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빨리 자라는 암세포도 공격하지만 빨리 자라는 정상 세포도 공격합니다. 그래서 급성기 부작용으로는요, 머리 빠지고 울렁이고 또 위장 세포들을 공격하니까 설사, 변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점막염이 생기죠. 이렇게 보통 이런 급성기 부작용은 보통은 한 3, 4주 정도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1차 항암하고 한 3주 뒤에 2차하고 또 3주 뒤에 3차하고 이렇게 이어서 항암 치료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제 그렇지만 만성으로도 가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작용이 안 사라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네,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가 내 몸에 영구적인 흔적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그 만성이면은 죽기 전까지 계속 가는 거예요? 어느 정도 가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가는 부작용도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오래 지나야 사라지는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오래가는 만성 부작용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상식적으로 생각하시기에 그 항암제가 내 장기에 영구적 손상을 준다면 그 부작용이 오래 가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심장에 손상을 주는 아드리아마이신이라든지 허투 표적치료제의 경우에는 심부전을 일으킬 수 있고요. 시스플라틴이라든지 이런 것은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김슬기 교수님이 무서운 부작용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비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일부 아주 극소수의 환자들이 만성적으로 아주 영구적인 부작용으로 남는 것이지 대부분은 부작용이 생겼다가 없어지는 급성 부작용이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런 만성 부작용에 대해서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흔하게는요, 이제 난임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정소, 난소 이런 데에 기능을 떨어뜨리게 함으로써 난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완치 목적의 항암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 젊으신 분들은 항암 전에 난자 또는 정자를 냉동하거나 결혼하신 분들은 배아를 냉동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좀 흔하면서 오래가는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장기의 영구적 손상을 주는 거는 이제 흔하지 않은 부작용이고요. 네, 만성적으로 가지만 좀 더 흔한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제 첫 번째로는 손발 저림이 좀 오래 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 유방암 환자분들 중에 탁산 계열 항암을 했다든지 대장암 환자분들 중에 옥살리플라틴이라는 항암 치료를 하신 경우에는요, 항암제 끝나고 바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고 거의 6개월에서 1년 정도 손발 저림, 찌릿찌릿함, 무딘 이런 감각들이 지속될 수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것이 거의 평생 약한 정도로는 남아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머리도 안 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탈모는 대부분 급성기 부작용이기 때문에 항암이 종료되면 보통 며칠 뒤부터라도 이렇게 솜털 나면서 처음의 상태로 회복되시는 것이 보통인데요. 1%에서 2% 환자의 경우에는 영구적 탈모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일부 부분이 나지 않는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또 다른 만성 부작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네, 이제 환자분들이 내가 항암 치료에 너무 많이 늙은 것 같다라고 표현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기억력이 떨어지고 더 많이 피곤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연구가 있는데 그거를 좋게 하는 약제라든지 이런 것이 충분히 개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서 가장 본인께서 컨디션이 좋을 때 중요한 일을 하시고 좀 요가나 명상 같은 이런 것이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만성적 피로감이 조금 장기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시고 산책하시고 또 이제 근육이 손실되면 더 피로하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같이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항암 치료가 다 끝났는데도 굉장히 피곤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또 다른 어떤 원인이 있지 않을까 의사들이 검사를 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게 갑상선 기능입니다. 갑상선 기능 검사를 해보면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가끔 발견이 됩니다. 그런 분들은 갑상선 호르몬을 보충을 하게 되면 다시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좀 활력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곤하다고 그냥 항암 치료 때문만 꼭 그런 건 아니니까요. 그런 검사들도 나중에 꼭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 교수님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그냥 말로만 듣기는 그냥 좀 더 피곤하구나 이 정도예요? 아니면 그냥 엄청나게 피곤하다 막 이 정도예요? 어느 정도예요?
환자분들 중에는요, 진짜 엄청나게 피곤해서 거의 항암 치료할 때만큼이나 힘들어서 계속 누워 계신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냥 피로하다, 우리가 뭐 일을 많이 해서 피곤하다 이런 것과는 조금 차원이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의학적으로도 3등급 이상의 피로감에 대해서는 굉장히 열심히 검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대표로 말씀을 드리면 요즘에 많이 쓰는 약 중에 면역 관문 억제제가 있어요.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암을 잘 치료할 수 있는데, 암은 잘 치료됐는데 나중에 부작용 때문에 면역세포가 자기 몸에 갑상선 세포를 공격을 해서 갑상선 기능이 저하가 되면 이게 좀 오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면역 관문 억제제를 쓰는 환자들은 이제 갑상선 기능 검사를 꾸준히 하게 되고, 만약에 생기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오래 갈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명확하게 그 원인이 사실은 밝혀져 있습니다.
네, 마지막 증상으로는요, 폐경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암제 유도로서 폐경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40대 후반이셨던 그 경우에는 거의 다 항암 치료를 하면 폐경이 오곤 하는데요. 그 이후에 갑자기 얼굴이 달아오른다든지 이런 홍조 또는 폐경으로 인한 우울감, 살찐다든지 또 그 이후에 골밀도가 떨어지는 골다공증 이런 것들이 호발할 수 있습니다. 네, 항암 치료하면 내 늙어서 고생하면 어떡하지? 이런 부작용들이 나중에까지 영향을 끼치면 어떡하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결론적으로 대부분의 부작용들은 단기간에 없어지긴 합니다. 그렇지만 일부의 부작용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환자분들께 영광의 상처라고 표현합니다. 환자분들이 암과 잘 싸워냈다라는 증거로 생각하시고요. 한번 토닥토닥 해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